I got it from my daddy.
안녕하세요 형님들, 유튜브 빅대디입니다. 5월 26일 개발자 노트 일단 영상 간략하고 요약해서 알려드릴 거고요. 여러분이 검은 칼 할 때 주의사항 꼭 알아야 되는 거 하나 알려드릴 거고, 4렙칼 확률 알려드릴 거예요. 일단 빠르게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6월 7일부터 특정 요일에 이제 집중하는 뭐 보스 제전, 보스 검은 칼, 봉인전 이 제전들 있죠? 피로도를 줄이기 위해서 6월 7일에 잠시 동안 화요일, 목요일 제전, 그러니까 봉인전, 검은칼 제전은 잠시 중단하도록 하고 개선해서 다시 나온다고 합니다. 여러 결사가 이득을 볼 수 있게끔요. 그리고 신규 아키룬이 6월 21일날 또 나옵니다. 요번에도 나왔는데 소규모 밸런스 조정과 더불어서 이제 신규 아키룬까지 나온다고 하는데, 요번에는 뭐 이렇게 사냥터나 보스를 통해서 얻을 수도 있고요. 길드주화 10만으로도 새로 나왔죠. 저는 다행히 이 5만 거가 제가 주로 쓰지 않는 스탠스여가지고 고민하고 있었는데 10만짜리가 새로 나오면서 제가 주로 쓰는 스탠스 거가 나왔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좀 이득인 부분도 있는데, 다음에 6월 21일날 신규 아키룬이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. 뭐 태양의 증표를 사용해서 나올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아키룬 상점에서 골드를 통해 살 수도 있으니까 일단 지켜봐야 되겠네요. 그리고 8월에는 대망의 이제 서버 이전과 그 다음에 월드 던전이 열립니다. 시간 틈막이 업데이트라고 하는데요. 월드 업데이트가 되면서 이제 좀 숨겨져 있는 지역들을 오픈한다고 하니까 제대로 나오면 볼 겁니다. 서로 다른 realm끼리 만나는 거니까 좀 더 스케일이 크겠죠. 이제 개발자 노트는 다 얘기했고 검은 칼 얘기해드리겠습니다. 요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3렙 중첩된 검은 칼을 만들 수가 있죠. 3렙 검은 칼과 골드를 좀 일정히 들여서 제작을 할 수가 있는데, 난이도는 그대로고 오염도 2배, 보상도 2배입니다. 어차피 개개인에 있어서 보상이 더 중요하니까요. 보상은 2배인데 시간은 2분의 1로 단축되니까 아주 좋죠. 실제로 까봐도 보상이 거의 2배예요. 근데 보상도 그대로고 시간은 절약인데 아무래도 고급에서 희귀 등급 심연석만 그렇게 적용되기 때문에 3렙칼에서 운 좋으면 영웅 심연석까지 뜹니다. 실제로 본 사람도 있고 저도 실제로 먹어봤어요. 보스 보상이 아닌 옆에서 때렸을 때 먹었었는데 중첩된 칼을 한다 하더라도 보상이 2배지 확률이 2배가 아닙니다. 그래서 영웅 심연석까지 노릴 거다, 나는 시간이 많다 하시면은 중첩으로 만들지 말고 그냥 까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하지만 시간 아깝고 어차피 확률은 될 놈 되밀이기 때문에 저는 중첩된 칼을 까라고 추천드릴 겁니다. 그리고 이 4렙 칼 있죠? 여러분 서버의 라인들 영지에 가보시면은 거의 잡화상점이 이젠 10레벨 정도 될 거예요. 그러면은 거기서 이제 한 35에서 49만 다이아, 이 세율마다 다른데 그 4렙 검은 칼을 팝니다. 그거를 어제 지인들과 83개 정도를 까봤어요. 한 90개 정도. 뭐 간단히 이렇게 영상으로 지나가는데요. 확률 5%라고 듣긴 했는데 그럼 한 4개 정도 나와야 되잖아요, 무조건.
녹색 심연석 이거 하나 나왔고요. 망한 케이스로 됐습니다. 어차피 확률 5%라고 정해져 있으니까 이건 그냥 웃고 넘어갈 일이고요. 요번에 5월 28일날 거점점 나오죠. 마지막 주둔지 쟁탈전이고 어차피 라인들이 먹을 거예요. 반항, 그러니까 제2의 세력 좀 밀리시는 분들은 못 먹겠죠. 그게 좀 안타까운 게 이 프라시아 전기에서는 라인과 반항의 차이가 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많이 날 수밖에 없는 게 최초 보상도 못 먹고, 그러니까 새로운 결사가 만약에 이 주둔지에 가서 싸우게 되면 또 최초 보상을 먹게끔 해야 어떻게 보면은 반항들도 시간 노려서 최초 보상을 위해서 이제 돌아다니고 할 텐데, 일단 정해진 시스템이 최초에 들어가는 분들만 먹기 때문에 반항한테는 좀 힘든 시스템이기도 해요. 좀 안타깝기도 하고 옆에서 쳐다보면은 좀 슬프긴 합니다. 게다가 또 이제 주둔지 보유 효과가 또 세기도 하고, 그러니까 제 생각에선 조금 풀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주둔지 마무리 하시고 6월에 황금황 요새 파이팅 하시고요. 그리고 이제 한 2개월 정도 지나면은 크리에이터 후원의 연장 기간이 끝납니다. 후원하시는 분들한테 쿠폰을 계속 받으시고 싶거나 아니면 뭐 해당 BJ가 이벤트를 진행한다, 그거를 하시려면은 이 유효기간 가끔 봐주시고 후원 대상자 관리, 해당 후원 BJ나 유튜버들 회원코드를 항상 하단에 후원 기간 연장하고 알려주시면은 정말 좋아하시고 더 챙겨드릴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후원 기간 연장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들 참여해서 좋은 거 얻어가시길 바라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제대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